어, 수술 후에 부기와 피멍은 한 이틀간에 걸쳐서 심해지다가 그 다음에 서서히 줄어듭니다. 그런데 부기와 피멍이 이제 쌍꺼풀의 수술의 경우에서 위험한 경우는 수술한 날 저녁에 그냥 이유 없이 뭐 기침을 세게 했거나 그런 뭐 상황에서 갑자기 눈이 퉁퉁 부어오르면 그것은 병원에 응급으로 전화를 하셔야 돼요. 그런 경우에는 출혈이, 급성 출혈이 생긴 거기 때문에 그때 가장 위험한 것은 그 출혈이 안구 뒤로 넘어가서 차 올라오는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어, 시력에 이상이 생기는 위험한 상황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수술한 날 저녁 때 갑작스럽게 눈이 부어오른다 이러면 어, 병원에 응급콜 하셔서 확인 받으셔야 해요. 그렇지 않고 대부분의 경우에는 부기는 이제, 어, 이틀째까지 심해졌다가 쭉 빠져서 보통 이 개월 정도면 뭐 자리를 잘 잡으시고요. 조금 늦으신 분들은 사 개월, 좀 더 늦으면 육 개월, 그리고 아주 늦는 분들은 한 팔 개월까지도 보거든요. 근데 피멍은 우리가 보면 피멍이 들면은 처음에는 보랏빛으로 보여요. 보랏빛으로 보이다가 그 피멍이 점점 흡수되는 과정에서는 약간 연두색하고, 어, 노란색 비슷하게 그렇게 보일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수술 부위보다 약간 퍼져 보이죠. 그게 이제 흡수되는 과정인데요. 어, 그런 색깔은 이제 피 속에 있는 헤모시데린의 그 색소가 연두색하고 노란색 약간 비슷하게 이렇게 보여요. 그렇게 보이는 거니까, 아, 그런 경우에는, 아, 내가 이제 피멍하고 부기가 흡수되어가는 그런 시기에 내가 들어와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어요. 오늘은 부기와 피멍의 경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